안녕하세요. SAUK 송 팀장입니다.
시즈 김유선입니다.
스포츠 유학이 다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
너무 좋습니다.
영국 스포츠 유학 얼마면 되겠어?
어. <laughs>
영국 학부가 삼 년입니다. 석사는 일 년입니다.
일 년.
근데 우리나라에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셨다면 파운데이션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팔, 구 개월을 붙여야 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 큐에스 랭킹 또 발표가 됐더라고요, 사장님.
네, 일 등이죠.
근데 이게 유지한다는 게 칠 년 연속이면 정말 대단하다, 러프버러.
<laughs> 네. 어, 네.
<laughs> 이 러프버러에서도 학부 전공이 좀 다양하죠. 음.
스포츠 매니지먼트, 스포츠 사이언스, 스포츠 코칭, 스포츠 심리 이렇게 다양합니다.
음.
근데 아무래도 가장 많이 가는 거는 스포츠 경영이랑 사이언스.
네.
러프버러 학비는 이만 이천 파운드입니다. 그래서 삼천육백만 원 정도가 되겠고요. 기숙사는 사천사백 파운드에서 칠천 파운드대로 레인지가 좀 큰데 이거는 본인이 선택하는 옵션에 따라 이제 달라질 수가 있겠고, 생활비 같은 경우는 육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 연간. 그래서 총 일 년 경비를 사천구백팔십에서 오천칠백만 원 정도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.
기숙사비가 차이가 나는 이유는 일단 방은 혼자 써.
그리고 다 도보거리에 있는 게 모든 기숙사가 캠퍼스 안에 있습니다.
맞아요.
열여덟 개 정도의 기숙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나는 밥을 주는 기숙사가 좋다, 어, 모든 뭐 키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내 방에 있으면 좋겠다, 그래서 그렇게 예산을 맞춰주시면 되겠고요. 학교 내에 또 셔틀버스 무료로 다니기 때문에 추가로 왔다 갔다 하는데 돈이 들지 않습니다.
음.
그리고 러프버러대학교 기숙사가 굉장히 시설도 잘 되어 있고 커뮤니티 형성도 잘 되어 있어서 학생 만족도로 이 위를 했습니다.
음. 네.
두 번째로 인기가 많은 스포츠 사이언스인데 이천칠백, 이백오십 파운드고요. 연간 학비가 사천오백만 원이고 이제 전체 일 년 유학 경비를 보신다면은 오천팔백에서 육천오백만 원을 유학 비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 음. 파운데이션도 거의 차이가 없네요.
일 년 뭐 학비, 생활비, 기숙사비를 다 감안을 한다라고 하면은 사천만 원 후반에서 오천오백만 원이 넘지를 않아요.
얼리 버드 장학금 천오백 파운드가 딱 박혀 있잖아요.
음.
시월 말까지니까 내년 일월 시작인 학생들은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러프버러가 물론 세계 일 위야. 누구든 가고 싶어. 근데 스포츠 유학으로 영국을 너무 가고 싶은데 학비가 조금 부담이 된다면 하나 더 학교를 들고 왔습니다. 부장님 미안.
음. <laughs>
<laughs> 리버풀 존무어도 세계 구 위예요. 스포츠 비즈니스, Football and Science라고 해서 축구 전문 학부 전공도.
리버풀이다 보니까 그런가 봐요.
아, 예. 예산을 낮추면서 조금 대도시에서 공부를 하고 싶은 학생들한테 옵션인 것 같습니다. 학비는 만 칠천사백 파운드이기 때문에 학비가 꽤 낮은 편이고요. 지금 외국 학생들을 위해서 장학금 삼천 파운드가 매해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년 유학 비용은 학비, 숙박비, 생활비, 그리고 장학금까지 적용받으면 일 년에 삼천육백에서 사천삼백만 원 미만으로 잡고 있습니다. 파운데이션 또한 지금 장학금이 최대 삼천 파운드가 제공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파운데이션 예상 비용은 삼천칠백만 원으로 예상됩니다. 파운데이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시작으로 지금 모집 중에 있고요. 장학금도 아까 러프버러가 시월 말까지죠.
네, 천오백 파운드 있습니다.
내년 구월 나는 학부 일 학년 다이렉트를 지원하고 싶다. 저희가 유카스 지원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요. 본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